2025년 5월 15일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통화정책 방향을 발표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2020년 통화정책 프레임워크가 현재 경제에 맞지 않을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인플레이션은 연준 목표에 근접했지만 경제 불확실성은 여전합니다. 평균 인플레이션 목표제 수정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미국은 유연한 통화정책을 유지하려 합니다. 한편 한국의 최상목 경제부총리는 미국과의 협상에서 통화정책을 의제로 포함했습니다. 이는 한국의 통화정책 자율성을 제약할 수 있는 위험한 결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미국의 통화 압박과 환율 변동성 증가가 우려됩니다. 차기 정부는 경제적 불확실성과 미국의 압박에 직면할 것입니다. 통화정책 자율성 확보와 환율 변동성 대응이 과제로 남았습니다.